할렐루야. 6월 19일 매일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63편 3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라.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인 바 되어 실랑의 밥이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작하기 전에 어제 퀴즈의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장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네 사람만 나와 있는데 원작에 보면은 다섯 사람이 있습니다. 중간에 오른쪽 끝에 칼을 들고 이렇게 칼을 손에 받치고 서 있는 장자의 모습이 어제 저희들이 낸 퀴즈에는 없었습니다. 맞히신 두 분께는 오늘 선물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유다 광야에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쓰던 시편입니다. 이 시편에 보면 3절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생명보다 낫다고 고백한 것인데, 그러므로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겠다는 다윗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생복사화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과 또 복과 저주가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권 가운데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이 오늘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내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손을 든다는 것은 자기의 마음과 뜻과 정성이 하나님 한 분께로만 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오늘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신이 찬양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다윗과 같이 정말 어려운 가운데, 정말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쫓기는 가운데도 자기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내 손을 하나님께만 들겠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상황을 다 초월하고 환경을 다 초월하는 그런 예배를 다윗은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멈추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오늘 뒤에 보면은 6절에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도 주를 묵상할 때, 그러니까 밤이나 낮이나 무엇을 하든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에 쫓기면서 원수에 쫓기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한다고 예배한다고 손을 든다고 고백을 하면서도 밤중에도 낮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자의 삶 중에서 우리가 늘 붙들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있어야 됩니다. 예배를 구체적으로 드릴 수 있는 것도 내 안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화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밤낮으로 묵상하고 밤낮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는 삶을 통해서 무엇이 잘 되나? 영혼이 잘 된다는 겁니다. 영이 잘 돼요. 영이 잘 되기 때문에 오늘 어떤 확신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의 9절 10절에 보면은 자기를 찾아서 해하려 하고 죽이는 자들이 있을지라도 본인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칼의 세력을 붙인 바 되어서 시랑의 밥이 되리니. 그러니까 원수를 하나님께서 칼에 붙여주시고, 원수가 시랑이라는 것은 자칼을 얘기합니다. 자칼의 밥이 되고 들짐승들의 밥이 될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관하셔서 자신의 원수를 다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자의 삶을 드리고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면 다윗과 같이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냐면 삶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 살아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시고 주의 영혼을 우리 영혼이 주님을 따르고 날개 밑에서 우리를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다윗과 같은 이런 광야에서 고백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와 찬송과 또 찬양을 올려드리며 말씀을 붙들음으로 통하여서 어려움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날개 가운데 품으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시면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저희들의 입술이 주를 찬양하고 송축하고 저희의 손을 주님께도 듭니다. 하나님, 저희 마음과 뜻과 정성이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날마다 예배가 드려지게 하여 주셔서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호흡이 있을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하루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높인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정하신 보호하시는 날개 밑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칼의 세력이 저를 쫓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키시고 눈동자와 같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경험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 예배 가운데 그 기도 가운데 저희들이 거하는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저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하여 주시고 흔적을 보여주는 작은 예수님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종들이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주님의 권속들을 주님 이 시간도 찾아가 주시고 피 묻은 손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주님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주셔서 남은 인생 오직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저희들의 몸이 다 녹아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